쌤, 저 일 번 맞았는데요.
어, 아, 내가 좀 잘못했을 수 있어. 어. 자, 삼십육 번 다음에 대하여 어, 조건을. 자, 일단 얘는 뭐야? 이의 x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을 t로 치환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야겠죠? 그럼 얘는 t제곱 이렇게 쓰면 안 돼. 곱셈 공식에 의해서 얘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의 x제곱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얘는 t제곱 마이너스 이로 바꿔줘야 됩니다. 이거 헷갈리면 안 되고요. 그럼 t제곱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k 더하기 육 티에 마이너스 k 플러스 십일은 영이다 라는 식이 되면서 전개 싹싹 해가지고 t제곱 마이너스 육 티에 마이너스 케이티 마이너스 k 플러스 구는 영이다. 됐어? 그럼 얘 이쪽으로 싹 넘기고 구 넘길까 말까? 어, 구 넘기지 마. 근데 t축과의 교점이 그러면 이가 아닌데? 구 인수분해 안 되니까? 구 인수분해 돼?
네.
아, 되네. 삼으로? 되네. 그럼 어떻게 돼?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더하기 구는 케이티 더하기 k 되는구나. 자, 그러면 왼쪽에 있는 건 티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고 k의 t 플러스 일은 음, y다. 됐죠? 자, 그럼 이제 영, 그 다음에 삼 콤마 영이 꼭지점 아래로 볼록. 근데 우리 이를 기준으로 잘릴 거니까 어, 여기가 얘는 크거나 같다 이보다. 그죠? 손줄기 해주면 이일 때의 값이 얼마야? 이일 때의 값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일이네요. 일. 이일 때의 값이 일 되면서 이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요렇게 생긴 이차함수다. 또 됐어? 삼 콤마 영에서 꼭지점 가지면서. 그리고 얘는 마일 콤마 영을 지나는 직선 K값에 관계없이. 됐죠? 자, 이렇게 이제 움직여 가면서 봅시다. 일 번 실근이 존재하지 않을 때. 언제야? 얘 이거 더 점점점 커지면 여기 다 만나겠네? 언제 안 만나? 여기.
영보다 작을 때.
그렇지. 요 밑으로 이렇게 내려올 때. 됐죠? 그래서 K는 영보다 작다. 이 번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. 자, 이것도 조심해야지. 서로 다른 두 실근은 X가 두 개라는 거야. X가, T가 두 개다라는 게 아니야. 그럼 여기서 T 한 개, X 몇 개가 대응되는지를 봐야겠지. T 한 개, X 몇 개? 두 개 대응된다라는 거. 어떨 때만 한 개다?
일.
이일 때만. 이일 때만.
여기서 t가 이일 때만 x가 영, 영으로 중근 갖는 거고 t가 이일 때만 x는 영 중근, t가 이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개의 x. 됐어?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면 가질 때가 되려면 t는 교점이 한 개가 돼야 된다라는 거지. t는 교점이 한 개. 단 이를 제외한. 됐어? 그럼 교점이 한 개려면 어떻게 돼야 돼? 여기 하나 접할 때, 그리고 딱 여기 얘보다 위쪽에 있을 때 하나. 됐어? 이때는 x 몇 개? 그렇지. t가 이일 때 x는 영 중근 하나, 여기서 두 개. 됐지? 어. 그래서 얘보다 위쪽. 그래서 이, 일을 지날 때의 k를 생각을 해준다. 이, 일 대입. T 대신에 이, y 대신에 일 넣어주면 이때의 k는 삼분의 일 나오네요. 이때는 k가 삼분의 일이야. 얘보다 커야 되니까 k는 삼분의 일보다 크고 이때가 k가 영일 때가 되겠지. 응. 삼 번. 서로 다른, 뭐 아니네. 아, 삼 번. 서로 다른 세실근 방금 봤지 우리? 여기서 중근, 여기서 두 개. 그래서 k는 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. 사 번. 서로 다른 내실근 이렇게 사이에 있으면 되겠죠? 그래서 영보다는 크고 k가 삼분의 일보다는 작다라는.